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드디어 본업인 건축 설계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최근에 자동차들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와가지고 잠깐 그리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자동차 영상이 조회수가 쏠쏠한 거는 확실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지난달에 사용승인, 그러니까 준공이 난 그 삼성동에 있는 저희 근린생활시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난 오월에 요 썸네일로 해가지고 제가 감리를 나갔던 영상이 있어요. 그 건물이 벌써 다 지어져 가지고 이렇게 말끔하게 완성이 되었죠. 이 영상부터 한번 보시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건물 사진을 보시면요, 이번 디자인은 아주 굉장히 심플하죠. 요렇게 디귿자 띠가 있고요, 크게. 그리고 뒤쪽으로 setback돼서 요렇게 또 띠가 지나가죠. 요거는 이제 건물의 좌측에서 본 거죠. 얘는 우측에서 본 거고 얘는 좌측에서. 그래서 기역자 큰 띠가 요렇게 디귿자 큰 띠가 보이고, 또 요 위에 상부 띠는 여기까지 이렇게 연장이 돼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돌출이 된 매스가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전용 공간이에요. 사무실로 쓰게 될 전용 공간이고요. 요렇게 뒤로 setback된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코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계단실에 요렇게 창이 두 줄이 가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요 전면 유리는 엘리베이터 자리인데 이 엘리베이터가 이제 전망용 엘리베이터예요. 이따 도면으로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가서 찍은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효과가 너무 좋아요. 엘리베이터 탔을 때 위로 올라가면서 밖이 내다보이는 모습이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은 이렇게 근린생활시설부를 돌출시켜 놔서 저희가 잘 하는 건데, 정면으로도 이제 커튼월로 인해서 시야가 확보가 되고, 이 측면으로 요거는 이제 요 옆 건물이 뒤로 setback돼 있어서 저희 계단실을 뒤로 setback 시켜 놓고 전용 공간에서도 이렇게 창을 통해서 측면이 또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리고 알루미늄 복합 판넬을 외장재를 사용했는데 요 부위와 요 부위가 약간 색깔 톤이 달라요. 근데 이제 너무나 빛을 받아 가지고 비슷한 느낌으로 좀 나왔는데 그렇게 차이를 좀 뒀고요. 그리고 유리 색깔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저희가 잘하는 요렇게 세로 데코바, 노출바를 둬가지고 좀 더 위아래로 잘게 잘게 이렇게 분할해서 건물이 더 길어 보이게 그렇게 그런 효과를 줬습니다. 저희가 옷을 입을 때도 가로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옷은 좀 옆으로 부해 보이고, 세로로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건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건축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커튼월도 지금 보시면 유리 자체를 길게 길게 찢었고 중간에 열리는 창을 안 뒀어요. 이렇게 오픈되는 창을 안 뒀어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길게 길게 보이라고. 대신 측면에는 뒀어요. 측면에 측면에는 환기를 해야 되니까 환기용으로 뚫었고요. 요런 네모난 창들에도 열리는 창들이 다 있죠. 이 우측도 보시면 열리는 창들이 있죠. 그래서 양옆으로 이제 환기가 되도록, 요쪽 요쪽으로 환기가 되도록, 그 대신 전면에는 말끔하게. 전반적으로 볼 때 저희가 디자인한 건물 치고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한 편이죠. 잠시 디자인 얘기를 더 해드리면 요런 초기안들이 있어요. 여러가지 입면 형태를 잡았던 초기안들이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된 안인데 요렇게 됐었다가 이제 계단실이 뒤로 setback이 됐죠. 차이 보이시죠? 요쪽 면도 요렇게 돼 있었다가 계단실이 뒤로 물러나면서 요 부분이 돌출이 돼서 보이죠? 차이 보이시죠? 보시면 일 층에 이 주차 때문에 조금 계획안이 변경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 지어진 건물, 이제 씨지로 작업한 건물 얼추 비슷해요. 각도가 좀 달라서 그런데, 네, 그 다음에 바로 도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도면 설명을 하도 많이 해드려 가지고 이제 도면에 대한 감이 어느 정도 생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웬만한 도면들은 이제 껌이지 않을까. <laughs> 그래도 한 번 더 갑니다. 일단 대지 면적이 이백칠십일 제곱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네요. 중요하죠. 그리고 규모는 지하 일 층에 칠 층, 용도는 제일, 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휴게음식점, 사무소 등이 있고요. 이제 법적으로 건폐율 용적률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오십에 이백오십 퍼센트가 돼요. 일단 요렇게 됐다. 그럼 일단 여기에서 어느 정도 감이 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건폐율 오십 퍼센트면 땅 면적의 반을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근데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꾸로 용적률 나누기 건폐율 하면은 오가 되죠. 이 얘기는 건축 면적을 오십 퍼센트로 풀로 채웠다 그랬을 때 건물이 이렇게 다섯 개 층이 딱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 이, 삼, 사, 오. 근데 이제 설계를 하다 보면 이렇게 건축 면적을 각 층마다 풀로 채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일조권 사선 제한이 있죠. 그리고 일 층에 뭐 주차가 있다면 요렇게 일 층 전면부를 날려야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뭐 입체적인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이런데 뻥뻥 뚫어요. 이러면 못 채우죠. 그러다 보면 요렇게 빠진 부분들을 합쳐가지고 요 위로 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 층까지. 그래서 풀로에서 오 층까지 채우긴 힘들다. 이것 빼고 저것 빼고 하다 보면 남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위로 올려야 된다. 그리고 또 층마다 이제 설비 공간의 면적들이 빠지고요. 덕트들 있죠. 피디 공간들. 그리고 이제 발코니. 발코니도 또 건축 면적엔 들어가지만 면적에선 빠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층이 일 층에서 칠 층까지 갔는데, 여기에서 자세히 보시면 육 층까지가 진짜고 진짜 실들이 있고, 칠 층은 사실 계단탑하고 승강기탑인데 옥탑이죠, 쉽게 얘기하면. 근데 건축 면적이 팔분의 일이 초과되어서 층수하고 높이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 팔분의 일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층수에 들어갔지만 실제로 근린생활시설 전용 공간은 없죠. 그래서 여기에서 끝나고, 보시면 각 층들이 원래 건축 면적이 오십 퍼센트 지금 거의 가까이 풀로 채운 게 백삼십삼 점 칠일 제곱미터인데 전부 다 그보다 조금씩 덜 하죠. 그렇게 남는 애들을 모아서 이제 육 층으로 갖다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충 이런 대략적인 규모하고 또 한 가지 파악하시면 좋은 게, 보시면 이제 연면적이 이렇게 토탈로 나와요. 용적률은 물론 지상층의 연면적만 보는 거지만 요 주차 대수 산정할 때는 전체 연면적을 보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 연면적 나누기 근린생활시설일 땐 백삼십사 제곱미터당 주차가 한 대예요. 백삼십사 제곱미터당 한 대다. 그럼 이렇게 해서 나누면 육 점 삼 대가 나오고, 요 뒷자리 수는 반올림 때문에 까지고 여섯 대가 되는 거죠, 법적으로. 이렇게 해서 주차와 이제 어느 정도 규모 정도는 대략적인 감으로 파악은 할 수가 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요 정도가 되면은 거의 뭐 수준급으로 올라가신 겁니다. 이제 각 층 평면도를 한번 볼까요? 먼저 일 층 평면도고요. 전면에 이렇게 팔 미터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굵은 선이 저희 대지죠. 그리고 방위가 요쪽이 북쪽. 그럼 딱 보시면은 느껴지시는 게 있죠? 일조권 사선 제한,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 방위 방향으로 딱 내려오죠. 이 건물은 전반적으로 이제 북향이에요. 북쪽을 보고 있어요. 그럼 일조가 요 길 반대편에 대지 경계가 있을 거예요. 요 반대편에 있는 대지, 요게 도로 끝선이라고 하면 요쪽에서 저 각도대로 이렇게 일조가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또 옆, 옆땅이죠. 요 옆땅에서도 요 각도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죠. 요렇게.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자연스럽게 코어 계획은 요 우측으로 밀려나 있어요. 일조의 영향을 최대한 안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측으로 치우쳐서 쭉 올라가고요. 코어 계단실 요만큼 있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여기가 유리로 돼 있어서 전망용이에요. 전망용. 뒤쪽에 화장실이 두 개가 예쁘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차를 먼저 좀 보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애초엔 주차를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기계식 주차로 들어가게 돼 있었는데, 이제 인허가 과정 중에 아, 요렇게 하지 마라, 자주식 주차로 해라 웬만하면. 그렇게 이제 권고를 받아서 자주식으로 다시 수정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물 지금 보시면 외곽선, 점선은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서 저희가 코어도 뒤로 setback을 시켰고 일 층의 실들도 뒤로 setback을 시켜서 딱 여기까지 나오게 하면서 주차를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를 계획을 했죠. 앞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기둥이 떠, 기둥으로 받치고 있는 필로티 공간이 되고요. 뒤에 이렇게 근린생활시설 공간을 확보를 했어요. 요렇게. 그래도 많이 확보가 됐죠. 그리고 요 주차된 데 사이로 메인 건물 진입을 요렇게 하죠. 그럼 들어와서 계단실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죠. 일조를 이렇게 봤기 때문에 건물 전체가 약간 우측으로 쏠렸어요. 그 빈 공간에 또 이렇게 주차 계획을 한 거고요. 뒤쪽으로 조경을 배치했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기준층 평면도인데요. 이 층부터 오 층이 다 평면이 비슷해요. 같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이제 기준층을 놓고 보면 저희가 추구하는 이제 전형적인 전용 공간에 이렇게 효율의 극대화, 네모 반듯해서 어떤 배치로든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 있게, 그리고 한쪽에 코어를 몰아서 깔끔하게 분리되게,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건축 면적을 다 채웠는데 결과적으로 남는 면적이 있다. 그런 걸 보면은 지금 건축 면적이 계산된 부분은 딱 요렇게 해요. 엘리베이터는 워낙에 이제 건축 면적에서도 빠지니까 아예 제외를 하고, 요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건축 면적으로 계산된 부분이에요. 오십 퍼센트를 풀로 채운 거죠. 근데 실제로 각층 바닥 면적은 요 발코니 부분이 빠져요. 그리고 화장실 내에 요 피디 부분 있죠? 설비 부분, 요 부분도 빠져요. 여기도 피디 공간이 있죠? 여기도 빠져요. 그럼 요렇게 빠지다 보니까 건축 면적은 풀이지만 바닥 면적은 몇 회 배씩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지금 몇 개 층에 있습니까? 여섯 개 층에 있으니까 얘네들 다 모아다가 꼭대기 층에다 올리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렇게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엘리베이터 전면에 유리로 처리해서 전면이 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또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부분에서도 측면에 이렇게 창을 내서 시야가 다 확보가 돼요. 옆으로. 전면으로도 좋죠. 측면으로도 이런 네모난 빵빵이 창들을 다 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커튼월을 쭉 연장을 시켰죠. 기역자로. 그래서 시원하게 시야가 확보가 되게 했고요. 뒤에 발코니 공간에는 이런 완강기라든지 아니면 또 실외기들이 배치가 되겠죠. 에어컨 실외기들. 이러면 뭐 거의 기준층 설명이 끝난 것 같아요. 기둥 처리도 아주 깔끔하죠. 이렇게 있어서 보가 쭉쭉 지나가면서 코어에 박힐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육 층 평면이에요. 여기서 보면 이제 실이 이제 요만큼으로 줄었어요. 그렇죠? 아래층에서 그런 남는 짜투레기들 다 모아다가 육 층으로 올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래층에 남는 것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꺾였죠. 요거는 뭐냐면 요 옆땅에서 날라오는 일조권 사선 제한에 육 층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육 층은 요렇게 실을 대각으로 쳐낸 거죠. 요 길 건너편에서 올라오는 일조권은 확실히 유리해요. 도로가 있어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거의 이 건물에는 영향을 안 받고 상부에서 이제 조형물에서 받아가지고 setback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생겼고요. 크게.
화장실 작게 두 개를 배치하고 딱 요만큼 사무실로 쓸 수 있게. 실제로 가서 보면 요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빛도 잘 들어오고요, 사방에서. 그래서 칠 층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코어만 있는데 칠 층이 됐고요. 팔분의 일이 초과돼서 옥상 정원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요 상부에 이렇게 조형물이 지나가요. 이 조형물 띠를 코어하고 딱 라인을 맞춰서 일조권에도 안 걸리게 디자인을 한 거고요. 마찬가지로 사선, 일조권 사선 때문에 이렇게 꺾인 부분이 여기 적용이 되죠. 이 정도면 평면 다 훑어보신 것 같고요. 그 다음 입면도인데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투디로 딱 눌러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디귿자 돌출된 매스 여기가 되는 거고, 전면에 있던 이 열리는 창들은 최종적으로 다 삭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setback된 띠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전망용, 주출입구, 여기가 이제 기둥이 이렇게 있어서 필로티 공간이 되는 거죠. 주차를 여기다 이렇게 전면에 하게 되어 있고요. 재료들 다 위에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면 계단실 쪽에서 본 거죠. 옆 우측에 있는 대지 쪽에서 그럼 돌출된 매스가 보이고, 계단실 쭉 있고, 계단실 창 길게 찢어져 있고, 측면에 화장실 쪽이죠. 배면도 좌측면도 뭐 패스하고요. 종단면도 이렇게 건물을 위 아래로 잘라서 이쪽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일 층에서 이렇게 근린생활시설이 setback되고 여기 주차를 이렇게 했었죠. 그리고 대지 건너편에서 올라오는 일조권 사선이 요거죠. 그래서 보면 옥상 조형물이 setback이 됐어요. 코어 라인하고 맞춰서. 근데 이제 본 건물들은 딱 걸리지 않게끔 돼 있죠. 후면에 발코니들 있고 이제 지하, 그리고 횡단면인데요. 요건 요렇게 잘랐어요. 그래서 요쪽으로 본 거고, 당연히 이제 엘리베이터가 잘렸으니까 이렇게 엘리베이터 공간이 나오죠. 그리고 측면, 좌측면 대지에서 올라오는 요 일조권 사선, 그래서 위에가 살짝 잘렸었죠. 요 뒷부분이. 그러고 보니까 요 지하 평면도를 못 봤네요. 네, 지하 일 층 평면도에 뭐 별거 없습니다. 지하로 내려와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펌프실이에요. 그리고 화장실 똑같이 배치되어 있고요. 뒤쪽에다 이렇게 정화조를 뒀어요. 정화조. 그리고 비상 탈출구 여기로 나가서 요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소화용 물탱크 전면 쪽에 도로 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로 펌프로 해서 이제 위로 끌어올려서 소화로 쓰겠죠. 그리고 지하에도 근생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있습니다. 요 비상 탈출구로 올라오면 일 층에서 여기로 나오게 돼요. 비상구죠. 여기로 나와서 밖으로 대피. 예, 이 정도면은 도면은 거의 다 훑어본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답사해서 영상 촬영한 걸로 한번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